한 번 떨어진 인슐린 생산성, 다시 회복될 수 있을까요? 생각보다 방법이 있습니다. 첫째, 저탄수화물 식단입니다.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으면 췌장이 쉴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. 둘째, 간헐적 단식입니다. 식사 간격을 늘리면 인슐린 분비가 줄고 췌장도 덜 지칩니다. 셋째는 체중 감량, 특히 내장 지방을 줄이는 것입니다. 지방이 줄면 췌장 주변 부담이 줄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. 넷째는 GLP 원 계열 약물입니다. 췌장을 무리하게 자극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항염 영양 전략입니다. 오메가삼, 비타민 D, 알파리포산 같은 성분은 췌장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. Virta Health와 DiRECT 같은 연구에서도 실제 회복된 사례가 있습니다. 췌장이 완전히 망가지기 전이라면 회복의 기회는 아직 있습니다. 지금 시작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. 일 분 기능의학, 당신의 건강을 다시 설계합니다.